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하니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가져왔는데 하니TV 뭐 조회수 일곱 개도 있고 그래서 뭐 조회수 백은 됐으면 좋겠다. 센트리박스에서 처음 나온 건 음, 그래, 누구랑 싸우다. 여러분들 저 삼백 삼백이십팔 명 아니 구 왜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냐? 안 해? 안 한다고? 뭐 계속 찾아봐. 그래, 빨리 열려봐. 열렸다. 책좀 바꿀게요. 여러분들, 제가 이 금메달이 이십구 개를 떴습니다. 그냥 스케 다, 이거, 제가 이십구 개, 제가 이거 금메달, 아, 예, 아이, 조련사 가자! 조련, 제 꽃도 이제, 이제 뭐, 무한의 계단. 안 돼, 잠깐만. 안 돼. 아! 아, 진짜 답답, 답답하게 안 해, 진짜. 어, 이제 지나는 건가? 레벨 백, 레벨업! 자, 볼게요. 어. 이제 시기까지 다 했으니, 여기서 얘, 이게 더 낫는데? 난 이게 더 낫는데. 고릴라를 사줘! 제가 이렇게 다 세 개를 다 땄거든요? 아니야, 조금 따고 있겠어요. 아직 이렇게 많이 딸 게 아직 남았고요. 고릴라 다니는 고릴라 아닌가? 야, 고릴라 빨리 따라와. <laughs> 원래 이거 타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어, 악어를 지금 이거 조련사라서 그런가? 근데 조련사가 더 높은 것, 이거 어떻게까지? 아, 귀찮네. 가기 귀찮다, 거기까지. 내가 멈추랄까지 계속 가렴. <laughs> 소나. 음. 아, 진짜. 오. 여러분, 조련, 얘 말고 얘도. 근데 두 마리 됐으면, 두 마리나 됐으면 좋았을 텐데. 지금 먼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, 아, 얘. 예, 예. 꼬마 백마법사. 있는 것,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아니야. 계속 맞는 것은 펭귄인 것 같은데? 어, 이, 전 얘, 얘 아닌가? 음, 나 얘이다. 저는 얘하고 맞는데. 아! 얘도 금메달이거든요? 이렇게 일단 붙고 싶다. 근데 여덟 개밖에 없어요. 어떻게 하면요, 버는 걸 알려내. 지금 얘가, 이거 말고, 대박, 아, 잘못 봤어요, 제가. 응? 은메달 하나 있다고? 아, 그러게 하나 있네. 아, 음, 음, 시장 가자. 헐, 대박. 뭐야, 이거? 음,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. 오, 음, 어, 사실 펫이 지금 많아야 하는데 펫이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는 아니겠죠? 그냥 대결하고 가야죠. 대결하고 막 끝. 예! 그냥 웃어주게. 하하하 하하하하. 근데 웃는 게 같잖아. 이글레님은 칠월 이일 동안 어, 휴가를 보냈습니다. 칠월 이일 동안. 하지만 저도 맨날 찍어야 돼요. 그리고 좀 쉬는 날 가끔 있겠죠? 쉬는 날 뭐 막 쉬어도 돼요. 막 쉬어도 되는. 어, 나 얘, 음, 안녕. 아직 엄청 초보구나. <laughs> 아, 왜 봤어요? 그 일을 탁 줬어요. 아, 음, 훈련. 뭐야, 얘. 갑자기. <laughs> 제 십육에서 줬어. 어, 내가 왜 울어? 잠깐만. 그것도 봐줄까? 음, 그럼, 이번에 봐줄게. 이번에만 봐주는 거다. 알겠? 이번엔 이겨줄게. 음, 이번 내가 이, 어, 어, 아, 왜, 아, 그래, 돌아가면서. 하나, 어, 망망. 이번엔 안 봐준다. 아, 잠깐만, 내가. 야, 너가 이겼잖아. 와, 왜 십사에서 죽, 진정한 대결이다. 야, 아. 무슨, 내가, 아, 무슨 일이야? 고수랑 대결 쓰고 싶은데, 고수! 고수랑 대결 싶다. 야, 아, 진짜. 야, 나 삼십육 번이, 뭐야, 삼십육? 헐. 대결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. 아, 고수 제발. 아. 와, 나 진짜. 오, 오십이, 오. 아. 근데 고수, 한 삼십육 번 익었나? 아, 몰라. 어쩌고 저쩌고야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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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대박, 응? 나도 이제 안 봐준다. 나 그럴 건데. 이거 때문에 못하겠어. 그 세 칸을. 왜 세 칸을 못하겠어, 여기. 원래 제가 엄청 스피드로 하거든요. 아, 뭘. 와. 음. 아, 집에 가. 나 안 할 거야. 스킨 바. 아, 소리가 너무 힘들어. 소리 때문에 못할 것 같아. 치어리더, 치어리더. 야, 치어리더 이거. 응. 예쁘다. 와, 진짜 비싸. 이거 진짜 얼마 주고 사. 그냥 뭐, 여러분들, 그럼 어쩔 수 없이 뭐, 살게요. 예. 수가 없어. 그럼 살 수 있는 것들을 한번 골라볼게요. 어디부터 사야 하는 거지? 여기부터 사야 하는 것들인데. 그러면, 제가 사고 싶은 게, 이건 좀 비싸고. 그거 어디있지? 음. 와, 진짜 비싸. 얘 뭔지도 모르고. 이걸로 할게요. 그 빨리 막장 또 맞. 이십칠? 음, 음, 나 저, 나. 음, 음, 뭐야, 너 나랑, 왜 나랑 똑같아! 설마 이인 것도 똑같니? 와, 대박. 대박, 얘 나랑 똑같아. 와, 스킨 똑같아. 뭐, 뭐라고? 잠깐만! 너무한 거 아니야?
이번엔 내가 삼백 가지겠어. 삼백 가라. 아! 왜 죽어? 잠깐, 어. 아! 아, 좀. 아, 한 번만.